안녕하세요. 박상무TV 박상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아주 많이 해주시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이 자동차 시세 하락 손해 많이 아시죠? 격락손해라고도 하고 뭐 감가보상액이라고 하고, 어쨌든 자동차 보험 약관에는 요 명칭으로다가 나와 있는데, 자, 이 영상 되게 중요해요. 핵심 포인트를 여기다 써놓을게요. 하나, 1, 3년, 2, 3년, 2, 견적 안 된다. 이거 두 개를 하자. 이건 나중에 제가 까먹을까봐 지금 미리 써놓은 거예요. 이거는 어느 편 이어서 가는 거예요? 우리 폐차. 폐차에 대해서 1편 잘 보셨죠? 그거 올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문의를 주셔서 처리를 잘 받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자, 여기서 제가 지금 짚고 넘어가야 될 게 뭐냐면 이거예요. 자동차 시세 하락 손해. 문제 많았죠, 이거. 자, 내용 빨리 얘기할게요. 자동차 시세 하락 손해 뭐예요? 내 차가 이렇게 생겼지? 내 차가 계산하기 쉽게 합시다. 2천만 원. 가액을 평가했더니 2천만 원에서 결국 폐차하게 됐어요. 폐차. 자, 차는 약관대로 갑니다. 2년 미만 1년까지는 수리비의 20% 넘을 시에 총수리비의 10%, 1년에서 1년 미만 차량은 15% 보상을 해준다. 이거는 뭐 네이버에 쳐보셔도 당연히 아는 거고, 뭐 대물 담당한테 얘기해도 처리해줍니다. 근데 제가 누굽니까? 박상무! 내가 이거 알려주려고 지금 이 방송 찍고 있는 거 아니잖아. 이거 네이버에 쳐 나와요. 이거 몰라? 여기서 일단 일반인들이 모르시는 게 하나 있긴 하지. 근데 그것도 어차피 보험사 친구들이 챙겨서 준단 말이야. 일반인들이 모르는 게 뭐냐? 좀 헷갈리는 거. 자, 계산해 봅시다. 2천만 원. 자, 차 가액이 2천만 원이에요. 가액 평가하고 가액 올리고 하는 건 영상에 설명 항상 해드렸어요. 2천만 원을 가정을 하고 수리비가 1,000만 원이 나온 거예요. 자, 수리비가 1,000만 원 나왔어요. 수리 실제로 했어. 수리함.
이것도 써놔야겠구나. 미수선. 자, 수리를 했어요. 1,000만원 나왔어. 자, 여기 봅시다. 약관에 나와 있는. 자, 차는 1년 6개월 됐어요. 18개월 됐고. 자, 어디에? 여기지. 수리비 20% 넘었나 보자. 2000에 20% 400. 넘었어. 그럼 총수리비 10% 주는 거예요. 야, 여기서 이 초과분 600만원에 10% 60만원이 아니라 총수리비 1000만원에 10%, 100만원을 현금으로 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누가 몰라? 누구나 알지. 몰라도 돼. 어차피 대물 담당자가 챙겨주니까. 지금 이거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오늘 뭘 알려드리려고 하냐? 봅시다. 요거 이제 싹 여기까지 줄게요. 어떤 겁니까? 뭐를 드리려고 하냐? 연식 상관없이 2년 이상 된 차, 3년, 4년, 5년 된 차, 6년 된 차, 시세 하락 손해가 발생했을 때 돈을 받는 방법. 어? 이렇게 얘기하면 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그거 소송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렇죠. 소송하면 되죠. 근데 소송을 누가 합니까? 뭐 엔카 들어가서 <laughs> 중고차 포털사이트 대표 들어가서 거기서 차 뭐 현재 중고 시세랑 사고 났을 때 시세랑 비교평가해서 법원에다가 소장 올리고 보험회사랑 소송하고 1심 재판 갔다가 뭐 1심에서 판결받고 판사님 마음에 안 들면 2심 가서 다시 조정하고 이거 하실 거예요? 법원을 막 왔다 갔다? 이런 말 누구나 누가 못해? 이거 아니고 소송을 가는 건 맞아요. 근데 누가 가? 이거 누구야? 다른 법무 대리인. 다른 법무 대리인 변호사 사무실에서 요 소송을 진행해 주는 데가 있습니다. 그동안은 못했어요. 왜 못해? 실제로다가 실익이 안 나와요. 기술사분이 이거를 감정평가하는데 150, 100만원에서 300만원 정도 감정평가마다 다른데 이 정도의 기술료가 든단 말이에요. 기술료 들지. 그리고 변호사 비용 기본이 330이야. 뭐 금액이 크면 좀 더 올라가고 뭐 550 부가세 포함해서 이런 비용이 드는데 이거를 소송을 어떻게 합니까? 작은 건들은 못한다 이거예요. 큰 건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판사님이 봤을 때 이거는 뭐 감가가 아닙니다. 뭐 얼마 못 줍니다. 이런 판결이 나올 수도 있고 이걸 어떻게 합니까? 못합니다. 실질적으로 하지 못해요. 진짜 수입차나 고급 세단이 감가가 됐을 때, 감가가 될 걸 예상했을 때 소송을 했죠. 근데 그걸 해주는 기술사가 있어요. 업체는 제가 여기서 아직 뭐 홍보라든지 뭐 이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해도 되는지 안 해도 되는지 아직 모르겠어서 개인적으로 카톡 주세요. 저한테 개인적으로 카톡 주시고 이거라는 업체가 있어. 누가 있어? 대한민국 기술사가 있는데 이 기술사 분내 법인에서 변호사 사무실이랑 조인 돼 있어. 그래서 제 주위에 저도 마찬가지지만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 오늘 아반떼. 아이고, 아반떼는 아직 수리 중이고 소나타 차값이 1200 얼마가 나왔어요. 수리비가 700만 원인가 나왔어요. 연식이 12년식이에요. 연식 초과 됐죠? 보험회사 돈 안 줍니다. 자, 이거 오늘 경락손실 평가 들어가서 재판 거치고 비용 나왔어요. 얼마 나왔어? 290만 원. 여기서 소송비 주고 20% 줬죠. 20% 줬는데 법원 인정금액은 또 환급돼요. 아, 이거 설명해줘야 돼, 말아야 돼? 해드립시다. 설명해도 이해 못할 수 있어요. 그냥 반복해서 보세요. 그 방법밖에 없어. 자, 290만원 받았어요. 자, 20%에서 수수료를 갖다가 60만원 가량 돼요. 이게 여기로 갑니다. 변호사 법무법인으로 가고, 요거 이제 기술료 책정했던 거 최소 기술료가 이게 18만 얼마가 그래요. 자, 기술료 이 기술사분에 갔습니다. 자, 그러면 290만원 받았어. 60만원 나가고 20만원 나갔잖아. 80만원 나갔잖아. 210만원. 보험회사한테 못 받았는데 이거 남았네? 여기다 또 남아요. 뭐가 남냐?
요 기술사분이 차량 감정평가해 준 거 있잖아요. 이거 보험사에 청구됩니다. 다시 돌려받는 돈이에요. 여기다 다시 플러스 돌려줘. 자, 요거 수임료 나왔잖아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그 변호사 사무실에서 알려줍니다. 보험회사가 패소한 거기 때문에 패소 금액의 몇 프로, 뭐 7%야 8%야 그 금액에 계산을 해줘요. 그러면은 그 금액을 또 보험사한테 돌려받아요. 실질적으로 이거 다 쓰는 게 아니야. 이거는 성공수당 수임료고 또 승소금액 관련돼서 소송비용은 또 돌려받는 거예요. 그러면 돈이 대략 240 정도가 남는 거예요. 2012년식 소나타 1200만원짜리를 700만원 주고 수리했어요. 이분은 제가 다음 편에 소개해드릴 뭐 경매나 이런 거 선택하지 않고 수리를 해서 탄다 그래서 수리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돈이 또 나오는 거예요. 아, 이걸 알려준 거지. 난 이걸 알려준 게 아니에요. 네이버 블로그 이런데 뭐 보험회사 직원들 나는 내용 알려준 게 아니라 이걸 받을 수 있는 거. 자, 여기서 디스하고 까실 분들 많아요. 이거 뭘까? 이 기술료 들어간 거 있어. 뭐 100만원에서 한 300, 400만원 나오는 기술료. 왜 여기서는 이 기술료를 이거밖에 안 받습니까? 이거밖에 안 받습니까? 왜? 10에서 30만원 사이 받아요. 왜 이거밖에 안 받습니까? 여기한테 물어봐요. 이렇게 받더라고. 응. 아, 그럼 그게 제일 궁금하겠네. 변호사 수임료를 따로 또 주는 게 있냐? 없죠. 여기서 성공수당만 줬잖아. 그럼 처음에 수임하고 수임료 받냐? 안 받아요. 수임료 뭐 처음에 50만원 주세요. 평가에서 나오는 금액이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재판을 하는데 판사님이 얼마 인정해 줄지 예상은 할 수 있지만 그거를 확정을 받지 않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수임료 어떻게 얘기해 줘요? 기본 수임 가이드라인 330 얘기하던 조금 깎아가지고 210 얘기하던 그렇게 가시지 얘기를 못한단 말이에요. 성공 보수만 받고 진행을 해드려요. 수임이나 이런 거는 이 회사랑 이 법무법인이랑 계약을 한 거고 이 돈만 받고 해준단 말이야. 후 수임료. 물론 처음에 돈이 조금 들어가긴 하더라고요. 얼마? 한 10만원인가 15만원. 이 기술료, 기술사분이 요 견적이랑 이거 평가하는데 최소 비용은 일단 내주시라 이거예요. 내주시고 대신에 요 비용도 보험사가 돌려준다 했어요. 믿어 못 믿어가 아니라 이거 만약에 소송에서 뭐 져서 돈을 못 받는다 그럴 경우가 아직 한 건도 없어요.
5, 600건 건도 5, 600건 정도 내가 진행한 걸로 아는데 단 한 번도 돈이 시세 차익 남지 않을 경우엔 안 가요, 소송. 어느 정도 남는다, 실익이 생긴다, 그럴 때 가는데 패소는 한 번도 없었어요. 물론 항소심 간 적은 있지만, 물론 비용이 적게 나온 적은 있지만, 적게 나와도 이 돈 이상은 남아요. 왜? 변호사 선임비 안 들어갔지? 기술료 평가하는데 돈 안 들어갔지. 거의 조금 들어갔지. 이거는 후에 나중에 돈 받고 주는 거지. 요거는 또 돌려받지. 여기서 일부를 또 보험사 돌려받지. 안 할 이유가 있습니까? 경락손실 자동차 시세하락 손해 청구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이거 무조건 해야 되고요. 여기서 그럼 하나 더. 3년 안 된 건들 있죠? 2년 전에 사고 나신 분, 1년 6개월 전에 사고 나신 분, 수리 다 끝났잖아요. 수리 끝나셨어도 청구가 가능합니다. 필요 서류는 따로 알려드릴 텐데 얼마나 많겠어요? 지금 전국에 이 시세하락 손해 안 받은 사람들. 이거대로만 보험사가 준다고 했으니까 안 받았지. 자, 또 견적, 제가 말씀드린 거예요. 기본 견적할 때 돈 안 들고 요 돈 조금 내놓는 거 있다 말씀드린 거고. 아이씨, 이거 10만원 15만원 이 업체가 띵겨 먹으려고 너 나만 섭외한 거 아니야? <laughs> 그런 생각은 이거 제가 여기다 이 업체에다가 일을 맡긴 지 한 2년 반 정도 됐는데 한 번도 손해본 적이 없는데 고객들이 이렇게 합시다. 개인적으로 연락하세요. 만약에 이거 평가에서 평가 금액이 나왔는데 돈 못 받는다, 이거 내가 줄게. 내가 줄게 그냥. 이거 뭐 그냥 술 한잔 사고 어떻게 생각하고. 근데 그럴 일 없으니까 제가 자신 있게 얘기하면 제가 드릴게요. 자, 여기서 이제 핵심 들어갑니다. 핵심. 여기까지 이해했어. 아, 기한이 지난 차도 경락 이걸 받을 수 있구나. 아, 옛날에 과거에 마무리했던 건도 이걸 받을 수 있구나. <laughs> 이것도 받을 수 있어요. 미수선을 했던 차도 경락손실에 받을 수 있어요. 요거는 알죠? 미수선 할 때 2년 미만 차량 뭐 미수선 처리할 때 수리금액이 넘어가면 경락손실에 자동차 시세하락 손해 받을 수 있어요. 자, 7년 된 차 미수선 처리하면 이거 요거 7년 된 차, 8년 된 차 견적만 나오면 요거 미수선을 떨어도 받을 수 있어요. 그럼 플러스 뭐야? 3년 이내에 미수선 떠는 건 있으면 청구가 되는 거야. 이게 옛날 말로 숨겨진 보험금을 찾는 거야. 하, 좋다. 자, 하나 더. 너무 많이 알려줬다. 지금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떡하지? 자, <laughs> 마지막 핵심 포인트. <laughs> 시세하락 손해. 시세하락 손해, 경락 손실의 감가보상에 계속 이말저말 했는 이유가 뭐냐면 이런 용어들을 서로 쓰는 사람들이 달라서 그래요. 근데 어쨌든 약관 얘기 나오는데 이 경락 손해에 대해서 마지막 기억할 거. 나는 1년 전에 새로 차 샀을 때 사고 나서 이 경락손실 보상에 이 기준으로 받았지롱. 그럼 빨리 카톡 보내야지. 이건 뭐야? 약관 기준. 법원 가면 더 받을 수도 있고 그냥 멈출 수도 있지만 평가하는데 돈 들어 안 들어? 어차피 거의 안 들어. 이 차액분 만약에 여기서 아까 얘 얼마 받았어? 얘 이거 약관대로 계산했을 때 2천만 원짜리 차량 1,000만 원 수리해서 20% 초과됐고 100만 원 받았죠? 1년 반 된 거. 응. 이게 평가했는데, 얘를 평가했는데 이게 만약에 400을 받아야 돼. 300을 덜 받았지? 이거 청구 가능하다 안 가능하다? 가능하다. 제가 이거 오픈을 원래 나중에 하려고 했는데 오늘 오픈한 이유는 여름 휴가비들 마련하시라고. 제 생각에 다음 주에 카톡 폭주할 것 같아요. 자, 이거 다 청구해서 받으시면 됩니다. 지금 받으실 분들도 받고, 옛날에 안 받으신 분들도 받고, 옛날에 받았던 분들도 또 받고, 받자! 여기까지 박상무였습니다.